엄마가 제일 잘하시는 음식이 뭐예요?
김치찌게.
김치찌개 그러면 저스틴 돼지고기 파야, 참치파야?
돼지고기 for sure.
<laughs>
참치 is no, never, never.
멸치 어때? 멸치. 멸치 no?
No, never.
돼지고기?
돼지고기, but huge pieces.
Huge piece. With 약간 비계, 약간 fat.
Huge pieces.
Yeah, right?
Yes, you need the fat.
<laughs> Right?
Oh yeah.
그럼 김치찌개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. 둘째 날이 난 제일 맛있고.
Yeah, oh my God, yeah, because it soaks in.
So, 아, 먹을 줄 아네, 이 친구.
Yeah. Yeah.
그 다음에 또 약간 그거랑 또 뭘 또 좋아하는지, 또 그 다음 좋아하는지.
What else do I like?
무인도에 가야 돼, 저스틴이. 이것만 365일 준대. 그럼 뭘 먹겠어?
Salad. 저 야채 너무 좋아해요, 원래.
오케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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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중해요. 존중해요.
김치찌개도 야채잖아.